하이푸라든지 비수술로 자궁선근증을 잘 치료를 해놨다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환자들은 오 년 이내에 다시 재발을 하게 됩니다. 가임기 여성의 경우는 매달 생리를 하기 때문에 내막 조직이 탈락되어 나오는데 그 일부가 다시 근육으로 스며들기 때문입니다. 삼십, 사십 퍼센트면 이제 상당히 높은 우리가 재발률이라고 할 수가 있고, 따라서 우리가 재발을 억제하고 건강한 생활을 하면서 증상이 다시 재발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약물 치료를 통해서 생리를 억제하는 것도 고려를 해봐야 합니다. 자궁선근증이 생기는 원인은 크게 유전적인 요인과 그 다음에 이제 환경적인 요인이 있겠습니다. 유전적인 요인은 우리가 이미 갖고 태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개선의 여지가 적겠죠. 그래서 환경적인 요인들을 조심하고 개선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어, 올바른 생활 습관과 식습관이 중요하게 되겠는데요. 특히 이제 드시는 거를 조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성 호르몬이 많이 포함된 음식, 그 다음에 환경 호르몬이 포함된 음식, 술과 담배를 지나치게 많이 하는 것은 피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신선한 야채, 다양한 색깔의 과일, 그리고 칼륨이 많이 포함된 식품들, 그리고 비타민 D의 섭취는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